진실은 아무런 예고도, 공기 중에 천둥 소리도 없이 그냥 함께 살아온 십 년의 고단함만이 남아있는 평범한 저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평소보다 일찍 집에 도착했고, 하늘에는 아직 저녁놀이 남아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으며, 집 안에는 그녀가 여덟 시까지는 준비하겠다고 말했던 저녁 식사의 냄새가 살짝 풍겼죠. 십 년의 결혼 생활이 그에게 이 집의 리듬을 너무나도 잘 가르쳐 준 덕에 침묵조차도 소리가 나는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녁, 그 침묵은 어딘가 이상했어요. 그녀의 신발은 현관에 있었지만 주방에서는 그녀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죠. 흥얼거림도 주방 도구의 달가닥거리는 소리도 없었습니다. 그의 휴대폰은 동료로부터 내일 근무를 대신해 줄 수 있냐는 문자가 와서 진동했고, 그는 답장을 입력하던 중 침실에서 흘러나온 웃음소리를 들었습니다. 부드럽지만 낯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친밀감이 스며있는 웃음소리였죠. 그는 문틀에 손을 올린 채 움직이지 않고 서 있었고, 심장은 뛰기보다는 오히려 천천히 뛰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그의 몸이 그의 마음이 곧 알게 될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요. 침실 문을 밀어 열었을 때 세상은 잔인한 순간에 모든 것을 재배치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 있었고 움직임이 얼어붙은 채 두려움에 눈을 크게 뜨고 있었습니다. 그녀 옆에는 그는 어렴풋이 알고 있는 남자가 서 있었죠. 동네 사람, 바베큐 파티에서 웃어준 적이 있고 지나치며 정중히 고개를 끄덕였던 그 남자요. 그 장면은 설명이 필요 없었습니다. 십 년의 세월이 그 한 장면 속으로 무너져 들어갔어요. 그들이 함께했던 침대, 어둠 속에서 속삭였던 약속들, 모든 것이 배신이라는 생생한 사실에 의해 덮어씌워졌죠. 그녀는 그의 이름을 헉헉거리며 불렀습니다. 마지막 생명줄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 이름을 부르면 시간이 되돌아갈 수라도 있는 것처럼요. 다른 남자는 허둥지둥 옷을 찾으며 연습한 것처럼 들리는 공허한 사과의 말을 중얼거렸고요. 그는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 무엇도 던지지 않았어요. 그는 단지 깊고 아픈 고요가 가슴속에 내려앉는 것을 느꼈을 뿐이었죠. 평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 종결에서 태어난 침묵이었습니다. 그는 돌아서 거실로 걸어 들어가 몇 달을 저축한 끝에 함께 골랐던 소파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그는 기다렸죠. 자신의 일부분은 아직 그 이야기를 들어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다른 부분은 그 이야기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을 거란 걸 이미 알고 있었지만요. 그녀는 가운을 두르고 나왔고 머리는 흐트러졌으며 말도 하기 전부터 눈은 붉고 간청하는 눈빛이었습니다. 말들이 그녀에게서 급하게 쏟아져 나왔고 변명들은 고백들을 넘어지게 만들었죠.
실수였다고, 아무 의미도 없었다고, 고작 몇 달 동안만 계속된 일이라고, 외로웠다고, 그가 바빴다고, 이렇게까지 갈 것을 계획한 건 아니었다고. 각각의 문장은 물속에 떨어진 돌처럼 가라앉았고, 한때 그가 소중히 여겼던 기억들을 건드리는 잔물결을 만들어냈어요. 함께 보낸 십 년, 그들만의 농담, 아버지가 아팠을 때 병원 복도에서 손을 꼭 잡았던 일, 그녀의 꿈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 그의 어깨에 묻었던 눈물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고발당하고, 의심받고, 오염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손은 모은 채 벽에 비뚤게 걸려있는 사진 한 점을 응시하면서요. 그것은 그들의 결혼 오 주년 사진이었고, 둘 다 카메라를 향해 지나치게 환하게 웃고 있었죠. 행복이 얼마나 허약할 수 있는지 모른 채로요. 그녀는 그의 앞에 무릎을 꿇었고 둔탁한 소리를 내며 바닥에 무릎을 부딪혔습니다. 마치 육체적으로 그에게 매달릴 수라도 있는 것처럼 그의 손을 움켜쥐면서요. 그녀의 눈물은 그의 피부에 스며들었고 따뜻했지만 절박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끝내지 말아달라고, 그녀가 끔찍한 실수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십 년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애원했어요. 그녀는 그것이 끝났다고, 상담을 하자고, 변하겠다고, 그가 들고 싶어 할 것이라고 그녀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의 무언가가 이미 문을 닫아버렸죠. 그 문을 닫은 것은 분노도 증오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명확함이었어요. 그는 그 순간 자신이 믿었던 결혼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며 어쩌면 그것은 오래전부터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번 부서진 신뢰는 요란하게 산산조각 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조용히 무너져 내려 아무리 꽉 움켜잡으려 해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먼지가 되어버리죠. 그는 그녀의 손에서 자신의 손을 부드럽게 빼내고 일어나서 그녀에게 멈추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하게 들렸고 그 자신도 놀랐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다고 말했어요. 그녀의 외로움은 다른 사람의 등 뒤에 숨겨져서는 안 되고 그와 함께 나눠야 했다고 말했죠. 그는 그녀에게 사랑은 말다툼, 경제적 스트레스, 질병, 거리도 견딜 수 있지만 무시와 존중하지 않는 행동은 견딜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더욱 심하게 울며 무엇이든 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녀는 여전히 그를 사랑한다고, 그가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다고 맹세했습니다.
그 말의 아이러니는 공기 중에 무겁게 맴돌았죠. 왜냐면 그녀는 이미 그를 배제한 삶을 상상해 버렸으니까요. 비록 훔친 순간들에 불과했더라도 말이에요. 그날 밤, 그는 소파에서 잠을 잤고 새벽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 때까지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기억들은 오랜 영화의 장면처럼 그의 마음속에서 재생되었어요. 그들의 결혼식 날, 홀에 울려 퍼지던 그녀의 웃음소리. 그들이 빌린 첫 아파트, 가구는 거의 없었지만 희망으로 가득했죠. 사과와 입맞춤으로 끝났던 다툼들. 아무 말 없이 나란히 앉아있던 조용한 저녁들, 그 위로가 충분하다고 믿었던 시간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자주 작은 신호들을 무시했는지, 얼마나 자주 어려운 대화보다는 안정을 선택했는지, 사랑이 자동으로 그 빈틈을 메워줄 거라 가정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후의 날들 동안 그녀는 모든 것을 시도했습니다. 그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고, 그를 아프게 해서 미안하다는 메모를 남기고, 그가 답장하지 않을 때는 긴 문자를 보냈죠. 그녀는 화장실에서 울었고, 그녀의 흐느낌은 물소리에 묻힌 듯했어요. 마치 죄책감도 물에 씻겨나갈 수 있는 것처럼요. 친구들은 전화를 했고, 어떤 이는 용서를 촉구했으며, 다른 이들은 어색하게 그 주제를 완전히 피했습니다. 그의 가족은 침묵을 지켰고, 그가 얼마나 많은 진실을 공유하기를 원하는지 결정하기를 기다렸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는 물속에 있는 사람처럼 움직였어요. 느리지만 신중하게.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이 그의 삶을 영원히 바꿀 것이라는 지식으로 무거웠습니다. 그는 결국 그녀에게 임시로 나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것은 복수가 아니라 필요성이었죠. 그 집은 그들의 과거를 전시하는 박물관처럼 느껴졌어요. 모든 물건이 기억으로 충전되어 있었죠. 그녀가 홀을 따라 수화물을 끌고 나갈 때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번 돌아보았고 눈은 부었으며 목소리는 갈라지며 이게 정말 끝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즉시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는 그녀를 바라보았죠. 한때 미래를 함께 계획했던 이 여인은 이제는 그가 받아들일 수 없는 선택들로 형성된 낯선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마침내 입을 열었을 때 그는 애원한다고 해서 부서진 것을 다시 쌓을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신뢰 없는 사랑은 단지 혼자 남는 것에 대한 두려움일 뿐이라고요. 십 년 후 혼자 사는 것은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힘들었습니다. 밤의 침묵은 그들이 했던 어떤 말다툼보다도 더 요란하게 느껴졌죠. 그는 사소한 일을 말하려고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는 자신을 발견하곤 했고 더 이상 그것을 나눌 우리가 없다는 것을 깨닫곤 했어요. 하지만 천천히, 고통스럽게도 안개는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에 대해 잊고 있던 것들, 그만뒀던 취미들, 몇 년 동안 보지 못했던 친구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죠. 그는 더 이상 돌려받지 못하는 관계에 자신의 얼마나 많은 부분을 쏟아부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몇 달 후, 이혼은 극적인 일 없이 최소한의 드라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녀는 법원 밖에서 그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이야기를 시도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더 부드러워졌지만 체념한 듯했어요. 그녀는 자신이 한 일을 항상 후회할 것이며 언젠가는 그가 자신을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용서와 화해는 다르다고 말했어요. 분노를 놓아주는 것이 오래된 상처를 다시 열어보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말하면서요. 그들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걸어갈 때 그는 슬픔과 안도감이 섞인 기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단지 결혼 생활뿐만 아니라 그것이 영원할 거라고 믿었던 자신의 모습까지도 애도하면서요. 시간은 다른 무엇도 할 수 없는 일을 해냈습니다. 그것은 배신을 지우지는 않았지만 그 가장 날카로운 나를 무디게 만들었죠. 그는 다시 자신의 판단을 믿는 법을 배웠고 불편함을 침묵시키기보다는 그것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웠어요. 그는 충성심이 오로지 시간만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할 때조차도 정직함으로 매일의 선택들로 증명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의 불륜이 드러난 것은 그가 가졌다고 생각했던 삶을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그가 오랫동안 피해왔던 진실들을 마주보게 만들었죠. 돌이켜보면 그는 더 이상 이 이야기를 오로지 굴욕이나 상실의 이야기로만 형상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깨어남의 이야기였고 자존심이 가끔은 마음이 머물라고 애원할 때조차도 떠나 걸어가야 할 것을 요구한다는 것을 깨닫는 이야기였죠. 그녀의 눈물, 그녀의 약속, 그녀의 절박한 사과는 그 당시 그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드러냈기 때문에 무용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이미 저질러진 일을 되돌릴 수는 없었죠. 십 년의 결혼 생활은 비명이 아니라 조용한 결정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으로부터 비록 그것이 홀로 다시 시작하는 것을 의미한다 해도 정직함 위에 세울 미래가 자라나기 시작했죠.